깊은 산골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살고 있었어요. 산에서 나무를 해다 팔며 가난하게 지냈지만 할머니 할아버지는 사이가 좋았어요. 그날도 할아버지는 산에서 나무를 하고 있는데 어디선가 새 우는 소리가 슬프게 들렸어요. 새 우는 소리가 왜 저렇게 슬프게 들릴꼬? 할아버지는 새 울음소리가 나는 곳으로 찾아갔어요. 그러자 파랑새가 덫에 걸려서 울고 있던 거예요. 이그 몹쓸 사람들 이골까지 와서 덫을 놨담. 할아버지는 파랑새를 덫에서 끌어주었지요. 그러자 파랑새는 고맙다는 듯이 퍼드득 퍼드득 날면서 조금 가다 다시 오고 조금 가다 다시 오고 할아버지를 따라오라는 것 같았어요. 이상하게 생각한 할아버지가 그 새를 따라가 봤어요. 나를 따라오라고? 하면서 파랑새를 따라가자 파랑새가 얼마쯤 가더니 어? 그곳에 옹달샘이 있는 거예요. 이곳에 옹달샘이 있었다니. 그러자 파랑새는 옹달샘가를 빙빙 날더니 훨훨 날아가 버렸어요. 할아버지는 아이고 덥고 목도 마르고 물이나 마실까 하면서 손으로 한 움큼 떠서 물을 마셨어요. 아이고 물맛 좋다. 뱃속까지 시원하구나. 할아버지는 물을 한 번, 두 번, 세 번 떠서 마시자 졸음이 스르륵 왔어요. 그래서 할아버지는 샘가에서 한잠 시큰 자고 깨어보니 어? 팔다리에도 힘이 생기고 허리도 꼿꼿하게 펴졌어요. 어, 기분 좋다. 물에 가서 시원하게 세수나 하고 가야겠다. 세수하러 샘가에 간 할아버지는 깜짝 놀랐어요. 쭈글쭈글한 할아버지 얼굴은 보이지 않고 어떤 젊은 청년이 물에 보이는 거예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그 샘물은 마시면 젊어지는 샘물이었어요. 할아버지는 기분이 좋아서 힘도 생기고 나무를 크게 한 짐에서 지고 집으로 왔지요. 한편 할머니는 늦도록 돌아오지 않는 할아버지를 기다리며 집 밖에까지 마중을 나왔어요. 그러자 저쪽에서 어떤 청년이 큰 나무찜을 지고 오는 거예요. 할멈, 할멈. 그건 누구시오? 아, 나요, 나. 나라니요. 아, 할멈 남편도 몰라요. 네? 이게 어찌 된 일이에요? 할아버지는 산에서 있었던 말을 자세하게 해줬어요. 당신도 내일 아침에 물을 마시러 갑시다. 네, 아침 일찍. 할머니과 할아버지는 물을 마시러 산으로 갔어요. 세 번만 마셔요. 네. 할아버지 시킨 대로 물 세 번을 먹은 할머니는 잠이 들었어요. 한참을 자고 난 할머니가 잠에서 깨어나자 할아버지가 허허허 웃으며 할멈, 아니 할멈이 아니지. 이제 색시야. 새댁, 당신도 새댁이 되었구려. 정말이에요? 할머니 할아버지는 기분이 좋게 집으로 돌아와서 아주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아랫마을 욕심쟁이 영감님이 그 소식을 듣고 믿을 수 없어. 내 눈으로 가서 확인하기 전에는 그 할아버지 집에 찾아왔어요. 집에 있는가? 아이고, 어서 오세요. 웬일이세요? 아니, 정말일세? 아유, 어쩌다 이렇게 젊어졌어? 착한 할아버지는 산에서 물 마신 얘기를 들려주었어요. 그럼 나도 가서 먹어야지. 네, 어서 가서 드세요. 근데 세 번만 드셔야 해요. 알았어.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부지런히 달려갔어요. 그리고 가서는 응? 내가 왜 세 번만 먹어? 많이 먹고 그 영감보다 더 젊어져야지. 그래 놓고 한 번, 두 번, 세 번, 열 번, 스무 번 배가 터지도록 먹었어요. 그리고는 잠이 들었죠. 한편 집에서 착한 할아버지 할머니는 밤이 늦도록 돌아오지 않는 욕심쟁이 할아버지를 걱정하며 기다렸어요. 날이 밝도록 오지 않자 할머니 할아버지는 산으로 할아버지를 찾으러 갔지요. 산중턱쯤 갔는데 할아버지는 아니고 아기 우는 소리가 응애 응애 들렸어요. 웬 애기 우는 소리대요? 이 산속에서. 그러게 말이요. 어서 가봅시다. 가서 보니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보이지 않고 갓난 애기만 누워서 울고 있는 거예요. 아니, 이게 어찌된 일일까요? 그러게 말이요. 옳거니 욕심쟁이 영감이 많이 먹으면 더 젊어질 줄 알고 너무 많이 먹었더니 애기가 돼버렸나 봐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좋아요? 우리가 데려다 키우면 안 될까요? 그거 괜찮겠지. 해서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애기를 데리고 와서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